파티원 똑같습니다. 야, 손들 겁나 빠르네. 그 우선은 반깍이라도 열심히 해주세요. 모든 속도 저 two야? 야, 그 처음에 깔 때 아이스 드래곤 깔아. 딴 거 깔지 말고 아이스 드래곤으로 좀 속도 좀 늦춰주세요. 아니, 돈캐 깔지 말고 아이스 드래곤 깔아야지. 속도가 두 배인데 이 사람들아. 아니, 아이스 드래곤을 깔아야지. 내가 지금 카프카를 못 깔고 있는데 지금 아이스 드래곤을 깔아야지. 생각 없이 지금 방송 보고 있는 거 맞아? 아, 이 친구 아무것도 없네. 얘네들 아무것도 없어. 개바야 진짜. <laughs> 개바야 진짜. 이거 맞아요? 이 사람들 지금 우선 뭐 깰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에바예요. 아니, 버프캐 아무것도 없는 거 실화임? 앞에다가 아이스 드래곤을 깔아야 될 것 같은데. 앞에다가 우선은 시크릿을 좀 놔두면서. 에바예요. 지금 무임승차 해놓고서 이러면은 부서브로 도망가는 <laughs> 수가 있어. 이번 거 실패 안 하길 빌어라 너네. <laughs> 야, 시크릿 한해 믿고서 까줬는데 이번에 실패하면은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진짜 대역죄인 됩니다. 한해 진짜. 여러분 한해 믿고서 공섭에서 깔아준 건데 이거 대역죄인 됩니다 이거. 자, 카프카 판매하고 다시 앞에다 깔아주고. 됐어. 어이씨, 뭐야 저기. 이것도 신화야? 아, 브로야? 몇 퍼인데 브로님 이거? 이거 몇 퍼임? 그러니까 아이스 드래곤 2,500원. 맞지 맞지. 근데 제일 처음에 돈캐를 까니까 그 초반에 그 돈이 1캐 되잖아요. 20%요? 화이팅! 여러분들 성공하길 빌게요. 자, 여러분들 성공하길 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근데 얘 이거 못 깨냐 이거 혼자서? 포탈 남들이 열어주면은 그거 까고 들어가시면 돼요. C4가 뭔데? 무한모드에서 나와요. 무한모드에서. 시크릿 포탈, 그러니까 무한모드에서 전설 얻고 전설에서 신화 얻고 신화에서 시크릿 이렇게 가면 에픽에서 신화, 에픽에서 레전드, 레전드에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가는데 거의 운빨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운빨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 아, 왜 안 깔려?
여기서 막자. 두 개 깔아. 아, 이번엔 좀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시크릿 포탈 20%였다고? 아, 그래도 한해 본캐가 아니어가지고 못 깰 수도 있어요. 그냥 방장은 40%잖아. 아, 방장 20%면은 다른 사람 10%예요. 그게 지금 들어가 있는 사람 고래분들 아니에요? 아, 그래? 아니면은 다른 거 하고 있을래? 아, 지금 출발했어요? 출발했음? 아이고. 우선 닉네임 잘 확인, 아, 레벨 높으신 분들이면은 깨주지 않을까? 근데 이거 실패하면은 포탈 날라가나요? 몰라서 그러는 건데 날라긴 해? 아직까지 실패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혹시 본인 실패해봤다. 포탈 날라가나요? 그럴걸요야? 아, 그래? H에서도 그랬어? H도 그랬음? 나중에 에픽으로 실험이지. 레어가 없잖아. 아, 그래. 보상 못 받아? 와, 미쳤네. 우선은 화이팅. 근데 얘 카프카 이거 가지고 지금 나 여기도 시크릿인가? 2%짜리 포탈이긴 하거든요. 아, 잠깐만. 10%가 시크릿 나올 확률이 10%였나요? 시크릿 나올 확률이 10%였나요? 시크릿 포탈이야? 아니면 시크릿 유닛이야? 아, 포탈이었어? 아, 포탈이면 조금 휴임. <laughs> 나 순간 잘못 본 줄 알았어. 무조건 2%의 유닛이 방장이 100%고? 아, 그래? 아, 그런 거야? 아, 깜짝이야. 우선 알겠습니다. 한번 조금 있다가. 아, 근데 나 지금 이 계정은 우선은 흰색별 얻어가지고 리뷰를 하는 게 먼저라서 미안해요. 유튜브 이게 먼저라서 계속 밀 수가 없어. 내가 얘를 끌고 다니기에는 스펙이 낮아가지고 얘랑 같이 하다가 <laughs> 실패하면은 <laughs> 나 방송 날아가가지고. <laughs> 그래서 한해가 이 친구 성장을 좀 도와주던가 해야 되긴 하는데, 포탈이 총 3종류 있어, 파나마. 포탈이 총 3종류 있습니다. 냠냠. 부르셨나요, 라오가님? 데몬킹 좋나요? 아니요. 데몬킹 좀 슬퍼요. 시크릿 중에서 하프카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레이드 느낌이긴 하거든, 얘네가. 아, 근데 여러분들이 솔직히 얘기해서 한해처럼 15시간, 16시간씩 부계 4개 동원해가지고 이 게임을 두 달 동안 하신다고, 두 달 동안 하셨으면은, 그랬는데도 성장을 못한 거면은, 그러면은 한해가 얘기할 수 있어요. 아, 그러면 내가 죄송합니다 하겠는데, 한해 지금 여기다가 지금 그만큼 시간을 투자를 했는데 이 정도로 성장 못했으면은 나 이거 접었어야 됐어. 여러분들 한해 팔로우 해놓고서 가끔씩 보세요. 한해 어디 게임에 들어가 있는지 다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잘 때도 돌려놓는단 말이야. 다 AFK 눌러놓던가 아니면 일어났을 때 편집하다가 꼭 한 번씩 계속 계속 그 던전 돌리던가. 무조건은 무조건 해요. 이 게임은 솔직히 사람 폐인 만드는 <laughs> 게임인 것 같아. 시크릿 카프카 포함이 아니야. 근데 아직까지는 모르겠어. 이번에 새로 나온 것 중에서 한 개가 좀 너무 사기인 것 같거든요. 드래곤 킹이라는 게. 저 배너에 있는 거 카프카보다 더 좋아 보이거든. 나왔어? 오, 떴네? 와, 미쳤다. 야, 그러고 0.5% 떴네? 오, 미쳤다. Good. 혹시 친구 아니야, 친구? 와, 미쳤네요, 미쳤네요. 개멋지다. 카프카 미포함이면은 저것들 데미지 봐야지, 우선은. 혹시 그 친구한테 리뷰해도 되냐고 물어보면 안 돼요? <laughs> 리뷰 좀 하면 안 돼? 지금 한국인들 중에서 얻은 사람은 그게 최초인가, 유튜브에서 나와 있는 거는? 아, 그게 근데 아까 두둥탕님이랑 돌고 계신다 했나? 아, 또 안 나왔어. 두둥탕님이랑 돌고 있다 그러지 않았나? 그러면 두둥탕님이 얻은 거 아닌가? 그럼 두둥탕님이 먼저 찍겠는데, 그러면? 맞지? 두둥탕님이 돌고 계실 것 같은데? 아, 이분 주둥타님이 먼저 찍으실 것 같은데요? 지금 배너 뭐냐고요? 성진우하고 개미왕이네요. 여기 그냥 로비 있다 보면 포탈 열어줘요, 사람들이. 그거 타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우선 또 다음 4시까지 기다려보고 하얀별 안 나오면은, 방중대까지 안 나오면은 망했음.